이거 저거 저기 이제 걸치는 건 내리막길일 텐데.
좀 애매하네.
네.
요 부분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앞에 사람,
어, 차, 사람,
근데 오토바이 소리가,
앞에 사람, 여기 사람 있어요.
저거의 소리.
어, 확인, 확인, 확인.
셋, 셋. 잡을까?
아, 봤다.
잡을까요?
잠시만요. 저거 어떻게? 근데 이거
오토바이 밖에서 들어오네요. 뒤에?
기다려.
어? 어,
둘 기절.
아씨.
아, 뭐야? 아이,
어, 뭐야?
아, 어, 뭐야 이거?
핵인가?
와, 뭐야?
헤드라고?
핵이다! 핵이다! 아, 핵이다, 씨.
어디서 쏜 거지?
새끼, 씨.
전부 다 헤드예요?
핵이야, 핵.
와, 저는 그냥, 뭐야, 한 놈한테 다 죽었네?
아, 핵이다, 핵, 핵.
다 헤드 맞았어요, 다.
너무 빨리 쏘더라고.
예, 저 나무 뒤에 숨어있는데 맞았어요.
헤드 다다다다다다. 저거 못 살리는데? 살려치네? 어.
와, 둘 다 맞는데.
그거 빠른 부활 그거 아니야 또?
못 살려. 아니야. 아니더라.
못세 기적 아니야?
핵이다, 핵. 이 새끼 100% 핵이다, 씨.
그냥 할렐루야는 아니다.
모라님은 안 보였는데 쐈어요.
아니요, 보이긴 보이는 위치였을 것 같은데.
살짝, 살짝. 진짜 헤드만 살짝 보이는 위치인데, 그걸
뭐야.
근데 어떻게
줄 뭐.
연사로, 예, 연사로 때렸어요.
헤드만 다 맞춰?
아니, 할 줄도 모르는 앤데, 씨.
뭘 할 줄 몰라.
<laughs> 게임 자체 이해도가 낮은 앤데, 이거.
아, 수류탄으로 죽었어야 되는데, 수류탄으로 안, 다른 기절해 있는 애가 죽어갖고.
다 같은 애인가?
아.